지금 제가 있는 평창동에 저는 사무실 대신에 우리 회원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원들이 좀 부담 없이 방문을 하시도록 하기 위해서요. 이 카페에 하루에 한 번씩 그 부모님들이 다녀가세요. 이 부모님들이 다녀가는데 그 자녀는 어디에 있냐면 미국이나 캐나다, 호주에 거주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미국이나 캐나다, 호주에 거주하는 이 한국계 싱글들의 만남이 아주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저희 커플닷넷이 대안을 제시한 거죠. 특히 해외 한국계 싱글 중에는 같은 한국계 싱글 배우자를 만나는 분들이 압도적이죠. 10년, 15년 후에는 모르겠습니다. 다음 세대는. 그러나 지금 결혼 세대가 됐죠. 우리 이민 1세대의 자녀들이 결혼 세대가 됐는데 그 세대들의 결혼까지는 이 부모님과 연결되기 때문에 한국계를 만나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저희 커플닷넷은 지금 그 미국, 한국, 캐나다를 통해서 아주 활발한 우리 한국계 만남을 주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캐나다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는 써니 매니저가 있습니다. 우리 25년차 최강의 커플 매니저죠. 우리 커플 매니저가 그 캐나다에 거주하는 우리 여성을 소개했습니다. 95년생인데요. 매력적인 인상의 회사원입니다. 초혼 당연히 초혼이고요. 캐나다에 거주합니다. 이 95년생 여성은 겸손하고 배려심이 있는 성실하고 여행을 좋아하는 남성을 만나기로 원합니다. 예, 항공사에 근무하는 여성입니다. 세련됐습니다. 일남 일녀 중에 첫째고요. 163cm의 키에 날씬한 체형입니다. 예뻐가지고요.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는 여성입니다. 한국에 있었으면 배우가 됐을 그런 여성이었을까요? 캐나다의 항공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나 지금도 길거리에 캐스팅 받는다고 합니다. 취미로 나간 미인대회에서도 상을 받아서 용돈을 벌었다고 할 정도로 뛰어난 외모를 자랑하는 여성입니다. 성형 전혀 안 했습니다. 외모뿐 아니라 성격까지 좋다면 최고 아닙니까? 우리 여성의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남성 우리 여러분들한테 흔하지 않은 기회가 지금 주어집니다. 자, 주변 사람들 잘 챙기고 배려심과 이해심도 많은 여성입니다. 웬만한 일에는 화를 잘 내지 않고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이라서 늘 미소를 머금고 있는 여성입니다. 자, 외모도 예쁘지만 성격은 더 예쁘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많이 듣는 편이고요. 취미는 가벼운 운동과 여행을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항공사에 근무하면서 여행을 더 많이 다닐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캐나다가 아니더라도 다른 외국에 거주하는 남성과의 만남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릴 때부터 캐나다에 살았기 때문에 더 영어가 익숙하지만 한국말을 꼭 배워야 한다는 부모님 덕분에 한국말도 아주 잘하는 여성이죠. 자, 인상 좋은 길거리 캐스팅까지 받았다고 하는 이 여성은 거주 지역은 상관없습니다. 전 세계의 남성입니다. 대신 겸손하고 배려심이 있고 인상이 깔끔한 남성을 선호합니다. 여행 좋아하는 본인 일을 열심히 하는 성실한 남자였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나이는 4살에서 5살 연상까지 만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사진상의 이미지가 조금 화려해 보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 남성분들 자신감 가지십시오. 대화를 해보면 정말 순수하고 천사 같은 마음씨의 여성입니다. 자, 이 여성과 만남을 원하는 전 세계의 그 여성의 인상을 많이 보는 우리 똑똑한 남성분은 써니 매니저에게 연락 주십시오.